커플들은 지금 뭐 할까? 홍대가 있겠지?
이태원가 있겠지.
어?
이태원?
그럼 우리는 커플의 반대로 행동하는 거야. 왜냐면 우리는 솔로니까. 자, 그럼
그럼 우리는 일단 대홍에 가고 원태이에 가자.
지랄 하지 말고 커, 사 <laughs>
<laughs> 아니 왜
아니 존나 웃기네. <laughs> 원태이가 개웃겨.
원태이 살짝 아니 막 린짜오민 같지 않아?
테이크원 같아. 어.
원태이
아, 그러면 우리는 홍대. 홍대는 어때?
빨갛지.
아니 아니 그 진짜 그 지명 역 주변
응, 혼잡하지.
사람도 많고 건물도 많지.
응,
우린 반대로 사람도 없고 건물도 없는 데로 가자.
응.
그런 데가 어디 있을까?
지금 여기
산으로 가자. 야, 본박산 오르자. 야, 존나 재밌겠다. 급발진 컨텐츠. 산을 오르다.
산을 오르다. 오르다 산.
그러면
산을 오르다는 너무 평범하니까 오르다 산 어때? 오르다 산.
그냥 오르나민 씨가 더 재밌을 것 같아.
아니 개지랄이고. 뭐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여기? 공 여기?
역곡 여기. 그러면 우리 커플과 반대로 사람이 없는 홍대홍으로 가는 거야. 우린 대홍.
대용.
그러면 대홍에 가서 사람들은 뭐 할까?
대용이 그거잖아. 안 된다고.
이렇게 찍어야 이렇게 찍어야 한다고.
아, 다리 아파. 걸려 뒤질 뻔했어.
자, 그러면 아, 앞으로 걸어. 아니, 우리 솔로들의 커플들의 반대로 행동해야 해. <laughs>
아니 참. 아, 다리 아파.
자, 네가 오른쪽으로 가. 그래, 이거야. 오, 편안.
오, 여기 이제 친구들이 있을까?
일로 이쪽 말고 이쪽으로 가자.
아, 여기로?
어, 이쪽.
일 단지 쪽으로?
어. 이러고 집으로 튀지 마라, 씨발려나.
저 정승지 같았는데 방금?
정승제? 네, 숙현이 아빠 닮았어. 아, 진짜 비슷하지 않냐, 느낌이?
<laughs> 존나.
우리는 친구 없는데.
지금 없네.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불러주는 사람 없는데.
씨.
뭘 쳐서.
어, 예, 공 넘겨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니가 해.
어, 저 이거 공. 가자, 가자.
착한 짓 했어, 너.
오늘도 착해졌다.
그럼 커플들과는 반대야, 너.
아이씨.
이제 맨날 발로 할 때마다 우리 채널 홍보해야 해.
응. 응. 일단 스타시티 이제 앨범들 다 들어주시고요.
끝.
일단은 커플들이 홍대에 가서 뭐, 내가 홍대에 가니까 우리는 반대로 대홍을 가는 거야.
대용, 대용, 대용.
대홍 왔어.
대용이 뭐야? 쌤 이름이지. 쌤이 뭐야? 곧 학교다 이 말이야. 학교가 뭐야?
감옥.
감옥. 그치, 우린 이제 감옥을 가야 돼. 감옥이지 뭐야.
케이지.
케이지지.
케이지는 케이야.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바바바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라바. 그 릴스층 그거 있었잖아.
응.
You are gay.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You are gay.
아, 이거 반박자 느려 카메라가. 자, 그러면 우리는 날 좀 잘 찍으란 말이야.
나를 찍어. 아.
근데 그지 내가 오늘 메이저 존나 입고 왔어.
어?
평소에 못 입는 메이저를 존나 입고 왔다고.
메이저가 뭔데?
브랜드 같은 거. 유명한 브랜드 있잖아, 나이키.
메이커 아니야?
메이커를 존나 입고 왔다고. 야, 첫 번째 메이커
<laughs> 아, 근데 이 새끼, 이 새끼 방금 메이저라고 했다가 메이커로 바꿨어.
나이키. 자, 메이커 노스 페이스.
오, 노스페이스.
자, 메이커
오, 마지막 반스까지?
반스는 우리 할아버지 거고.
반스. 아, 반스에서 반스 했었으면 개웃긴 건데.
어?
어?
버스 아니에요?
뭐야, 정자 언제 나와?
뭐야 이거 다 된 거 같은데?
야, 우리도 소원을 한번 빌어보자, 여기서.
나는 소원은 크고 묵직한 걸로 빌어야 해.
안 되네.
그러니까 글쎄? 아니 난 너, 너 나, 나 찍고 있어. 너 좀 이따 너 또. 너 어디에다 썼지?
가장 위에다 싸야 돼.
어우 씨발.
너 지금 너 귀신 붙었다, 이제. 그 아무데나 싸. 션의 싸기 능력은?
양념을 띵. 오! 어 씨발 어디다 쌌지?
여기다 싸.
사람들의 소원을 전부 발로 밟고 난 됐다.
나를 찍어보시오. 어, 소원을 빌었냐?
손, 아, 아, 소원 안 빌었다.
오케이. 우리 이거 일단 다 쌓고 소원을 빌자고.
오케이.
나는 작은 걸로 간다.
음, 딱 니만한 거를.
어, 눈치가 보이는데. 자, 일단 여기 반대편으로 가서 봐요.
해. 원하는 게. 어떻게 올라가?
오, 야, 좀 진짜 좀 낭만있어. 간지나는 말 좀 해봐.
자, 곧, 곧이야 됐다.
이야, 방금 좀 낭만 있었어. 요 해랑 약간 딱 이렇게.
오, 야야. 뭐야 이거?
야, 지금 딱 그 옆에 서 있어봐.
야, 이거 완전 포토존인데? 찍어봐.
어떻게 찍어? 찍었어.
오케이.
가자, 이제.
이제 너도 찍어, 너도.
나?
손 빌면서 찍어.
어, 그러니까 여섯 시부터야.
오케이.
딱 찍어.
됐다.
찍었어?
어. 소원을 빌어보자.
먼저 손 빌어봐.
내년에는 여친이 생기게 해주세요. 이제 너야.
준영이가 여친이 안 되게 해주세요.
<laughs> 나도 하나 더 생겼어.
<laughs> 오케이. 얼굴이 안 보인다고 좀. 내가 너 먼저 찍어줄게.
뭐 하는, 이거, 이거?
좋아. 어. 자, 이거 해서 뒤로 돌려진 다음에 한마디 하는 거야.
오씨. 어.
내년에는 여친을 크게 외쳐. 산이니까 괜찮아. 야, 내가 해줄게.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와.
자, 외쳐.
내년에는 여친!